안녕하세요. 신차 장기렌트 운용리스 전문기업 RS오토의 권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국산차 SUV 중 인기도 많고 판매가 가장 잘 되는 SUV 끝판왕 현대기아 탑3 특가 차량 견적서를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 차종은 이번에 새롭게 full change된 현대자동차의 The All New 팰리세이드, 두 번째는 기아자동차의 더 뉴 카니발, 세 번째는 더 뉴 쏘렌토 차량 모델로 준비해봤습니다. 지금 안내하는 차량 재고는 7일 이내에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 재고이며 취득세, 차량 가격, 보험료 등 모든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. 네, 첫 번째 차량은 이번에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이죠. 신형 팰리세이드입니다. 2.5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2륜 구동 9인승, 옵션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, 컴포트 플러스, 차량 가격은 옵션 포함해서 총 5,187만원이고 외장 색상은 어비스 블랙 펄, 시트 색상은 블랙 모노톤입니다. 팰리세이드 계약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. 60개월 연 2만 킬로 무보증 상품 납입금 74만 5천원, 60개월 연 2만 킬로 선수금 30% 납입금 44만 3천원입니다. 프레스티지 등급의 기본 옵션이 어떤 게 적용됐는지, 그리고 추가된 옵션은 어떤 기능인지 화면에 옵션표 띄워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차량은 더 뉴 카니발 1.6 하이브리드 9인승 차량입니다. 등급은 노블레스, 추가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, 모니터링 팩, 컴포트, 스타일, 옵션 포함 총 차량 가격은 4,952만원이고 외장 색상은 스노우 화이트 펄, 시트 색상은 토프입니다. 카니발 계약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. 60개월 연 2만 킬로 무보증 상품 납입금 63만 7천원, 60개월 연 2만 킬로 선수금 30% 납입금 43만 8,500원입니다. 카니발 차량도 기본 옵션, 추가된 옵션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옵션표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 차량은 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노블레스 5인승 2륜 구동, 추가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, 스타일, 파노라마 선루프, HD, 빌트인캠, 옵션 포함 총 차량 가격은 4,785만원입니다. 차량 외장 색상은 인터스텔라 그레이, 시트 색상은 올리브 브라운입니다.
쏘렌토 계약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. 60개월 연 2만 킬로 무보증 상품 납입금 월 62만원, 60개월 연 2만 킬로 선수금 30% 납입금 월 34만원입니다. 쏘렌토 차량도 기본 옵션, 추가된 옵션이 어떤 기능인지 옵션표 띄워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국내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탑3 SUV 특가 차량 견적서를 준비해 봤는데요. 영상에 나온 차량 외에도 국산, 수입, 전차종 다 가격 조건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계약 기간, 주행거리, 차량 등급, 옵션 등 차량 문의 남겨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견적서 준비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